제 명함이에요.
네, 이번에 강릉에 새로 오픈하신 박정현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강한의원 오픈 예정이신 자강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병진 원장이십니다.
네, 맞습니다.
네, 오늘은 뭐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요?
어, 저,
요새 코로나 이후로 아픈 사람들.
코로나는 우리 몸에 있는 혈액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쳤어요. 그래갖고 여자분들 여성 기능 쪽인 문제점이 많이 생겼죠.
그렇죠.
예, 그래서 생리를 건너뛴다든가 뭐 주기가 바뀌고 그 다음에 뭐 양이나 뭐 심지어는 몇 달 동안 생리 안 하는 경우도 있고.
저도 코로나 그 백신 주사만 맞았는데도 원래 굉장히 28일로 정확했었는데 한 달을 건너뛰고 그 다음에 할 때는 좀 양이 많거나 이런 식으로 좀 주기가 어그러졌었어요.
사람 몸에는 혈액이라는 거는 모든 영양분을 공급하는, 그리고 모든 에너지 대사를 순환시키는 가장 대표적인 물질이기 때문에 남자고 여자고 상관없이 둘 다 똑같이 힘들어요.
맞아요.
근데 여자분들은 이제 거기 즉각 반응을 하는 거고, 혈액을 우리 중에 펌프질하는 가장 대표적인 기능을 하는 게 심장하고 폐니까 심장 폐의 기능에 문제를 일으키게 되고, 그래서 코로나 백신이나 코로나 때문에 고생하신 분 중에 심장이 안 좋으신 분이나 호흡기 안 좋으신 분들이 많았죠.
힘들어요. 네. 코로나 걸린 후에 대표적인 증상 후유증으로 힘드셨잖아요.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아직 기침으로 힘들었었죠.
그렇죠.
예, 기침은 또 금방 치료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네. 증상이 어떠셨죠? 구체적으로?
뭐 어떤 분은 이렇게 목도 따끔따끔하다고 그랬는데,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목은 따끔따끔하지 않고, 이렇게 말을 하면은 기침이 나오고, 예, 그래서 좀 사회생활하는데 좀 문제가 많았죠.
기침이 나와서 많이 힘들었죠. 그래서 어떻게 나으셨어요?
한약을 먹고 나왔죠.
<laughs>
한약으로서 이제 면역 체계를 회복시키는 한약을 먹으면서 그래서 이제 하는 거지, 이게 혈액이 순환이 안 되는데 치료제가 갈 수가 없어요.
네.
혈액이 먼저 가야 치료 효과도 가는데 혈액 순환이 저해를 입어갖고 제대로 순환이 안 되는데 어떤 약이든 효과는 없죠.
네. 네. 그렇죠.
그래서 혈행을 좋게 하고 만든 다음에 그렇게 되면 이제 자연 치유가 되기도 하고 약에 대한 효과도 나타나고.
그러니까 코로나 이후로 바이러스가 심폐기능에 영향을 주면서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월경의 이상, 남자분들은 특히 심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호흡기 질환, 폐가 안 좋으신 분들도 호흡기 질환인데 좀 다른 양상으로, 다른 처방으로.
호흡기 질환. 심장, 심근염이라든가 뭐 심근경색도 오신 분들 실제로 계시고, 여기 장 선생님처럼 기관 쪽으로, 호흡기 쪽으로 좀 영향을 받으신 분도 계시고 그렇습니다.
그렇죠.
심장의 그 혈액을 펌프질하는 역할은 그 폐에서 조금 그쪽으로 그 이마에 주름이 있고 한번 까볼까요?
폐 쪽으로. 이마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laughs>
아, 제가 주름이 있었나요?
아, 일부러 <laughs> 피셨는 것 같은데.
없어, 없어.
네.
아, 일부러 피셔서 이렇게 올리셨군요.
그러니까 이마, 그러니까 폐기능이 이제 조금씩 뭐 이마에 주름이 이렇게 깊게 파이신 뭐 과거에 우리나라 뭐 대통령 되신 그런 분이라든가, 예,
네. 노비 대통령.
노비.
이런다든가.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경황 선생님처럼 얼굴 이렇게 사각형 사각턱으로 이렇게 돼갖고 그것도 또 기관 쪽, 그래서 사각턱
<laughs> 네. 네모 이렇게 딱 네모.
이렇게 그려보시면 되겠습니다.
옆에서도 보시면
네?
이렇게 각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그렇죠.
영훈 선생님은 그렇게 각이 안 생기는데 여기는 각이 이렇게 있죠.
각이 있죠. 그리고 액각도 이렇게 있고,
그러니까요. 교수님.
이렇게 액각이 이렇게 각이 잡혔고 화져 있고, 이쪽 턱이 이렇게
파져 있죠.
턱에 각져 있잖아요.
해서 이렇게 급하게 안 내려오고 이렇게 내려와서 마이크 더글라스나 커크 더글라스처럼
그러니까. 레고, 레고. <laughs>
그런 식이고 그런 식인데, 맞죠.
레고 캐릭터.
레고 캐릭터. 레옹은 아니에요. 레옹은 그렇게 안 생겼어요. 그 레옹은 쭉 빠졌죠.
레옹은 갸름하게 생겼죠?
가름하고 여기 턱각이 쭉 빠졌어요. 이영훈 선생님도 보면은 영훈은 이렇게 가파르게 내려가는 형이지 이렇게 내려오진 않죠.
네. <laughs> 네.
이렇게 내려온 사람은 키라 나이틀리나 이런 배우들이,
네. 키라 나이틀리, 각진 턱.
채시라 채 뭐뭐씨 하는 그 배우인데,
아니, 외국에서는 그런 턱이 굉장히 미인형이라고 해요. 우리나라는 V라인이 미인이지만 외국에서는 애각 있는,
예, 서양에서는 예, 애깍인 사람을 최고 미인이라 치기 때문에
그렇죠. 미인형이십니다. <laughs>
<laughs> 제가 예쁘다 소리 처음 듣는데요.
이쁜 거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간단히 정리해보면 코로나 이후 후유증은 심폐기능이 안 좋은 사람이 생긴다.
못 가니까 심폐에서는 펌프질을 하는데 피는 못 가니까 그 거기에 대한 부하가 여기 가슴으로 심장으로 오는 거죠.
네. 그쵸. 못 가니까 여기 아프고.
그래서 여기서 오히려 여기가 더 압력이 더 높아지고 또 코로나 이후에 뇌경색이 왔어요.
그렇죠.
그런 경우도 있고.
말단 순환 장애가 뇌 쪽으로도 오실 수 있다.
예, 예, 말단까지 피가 잘 가야 되는데 코로나는 이 혈행을 말려버리거든요. 기를 갖다가 없애니까.
그러니까 꼭 코로나 후유증에 힘들다 하면은 가까운 한의원이나 어떤 혈행을 좋게 할 수 있는 운동이라던가 생활 습관 그런 게 중요하겠네요.
음, 어, 그럼, 예, 음식도 중요해요.
그렇죠? 우리 자강 선생님은 어떤 거 하고 계세요?
네, 가까운 한의원에 주로 갑니다.
가까운 한의원에서 <laughs> 침 맞고.
예.
<laughs>
또, 저는 음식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laughs>
네.
그, 빈혈이나 조혈작용할 수 있는 뭐 미역이나 해조류나 뭐 그런 거라든가, 검은깨, 그 다음에 이제 그 우엉이라고 하죠.
빈혈. 검은깨. 우엉, 연근, 연꽃 뿌리나 우엉의 뿌리.
예, 연근, 예, 그런 것들을 반찬에 드시거나 뭐 그런 것도 좋은 방법이고. 근데 그거 가지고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좋습니다. 네.
왜냐하면 약물로 인하거나 어떤 특정 인위적인 거로 인해서 사람이 데미지를 받으면은 자연치유가 한계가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약이란 거를 써야 되고, 그 중에 이제 코로나 후유증에는 사실상 요즘 현대의학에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요.
그 혈행을 좋게 하는 건. 그래서 한의원에서나 이제 한약 계통의 약을 드시면서 할 수밖에 없죠.
네. 그렇죠. 전문적인 믿을 만한 의사, 자강 선생님 이런 분들과 같이 의논하면서 몸을 만들어가고 보충하는 게 필요해요.
예. 궁금한 거 있으면은 또 댓글 달아주시고.
네. 네, 댓글 달아주시고요.
예. 예.
오늘 아주 좋은 말씀, 좋은 토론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